오늘의 짤막 성형. 오늘의 짤막 성형, 안검하수가 없는데 내 눈이 졸려 보이는 이유. 안검하수는 눈을 감고 뜨고 할 때 눈꺼풀 안에 눈 뜨는 근육이 있거든요. 그 눈 뜨는 근육이 선천적으로 후천적으로든 어떤 뭐 사고에 의해서든 아니면 수술에 의해서든 그 힘이 정상적인 힘을 발휘 못해서 눈을 잘 이렇게 못 뜨는 거죠. 힘이 없어서. 그래서 이마를 치켜 뜬다든지 눈을 이렇게 떠도 잘 안 떠지는, 약간 졸려 보이는 거를 안검하수라고 합니다. 근데 안검하수인데 가짜 안검하수도 있어요. 가성 안검하수라고 하는데요. 실제적으로 눈 뜨는 근육의 힘이 없는 게 아닌데 그냥 졸려 보이는 거예요. 안검하수가 있는 것처럼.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눈꺼풀이 너무 처져 있는 거죠. 눈동자가 이렇게 동그랗게 있는데 피부가 너무 처져 가지고 이 시야를 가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눈을 크게 떠도 눈동자가 계속 가려 있는 거죠. 근데 실질적으로 이거를 접어준다든지 쌍꺼풀을 만들어 보면은 이렇게 싹 보이거든요. 그러면은 이거는 그러니까 안검하수 교정 수술 없이도 쉽게 해서 쌍꺼풀을 찝어준다든지 뭐 아니면 피부를 절제를 해준다든지 쌍꺼풀만 만들어줘도 졸려 보이는 증상이 해결될 수 있거든요. 그 이런 경우에는 가성 안검하수라고 합니다. 우리가 보통 많이 이제 얘기하는 눈매 교정이 필요가 없는 거죠. 제가 이제 환자분들께 사진을 보여드리거든요. 환자분들이 꼭 오시면은 어, 다른 병원에서는 눈매 교정 해야 된다고 하던데 눈매 교정 안 해도 되나요? 그럼 이 사람 보세요. 수술 전 수술 후인데 이 사람 쌍꺼풀 수술만 했지 눈매 교정 안 했습니다. 근데 눈 어때요? 더 시원해지고 잘 뜨죠? 이렇게 보여드리거든요. 이게 필요한 경우에는 당연히 꼭 눈매 교정을 해야죠. 그래야지 이뻐지고 눈 뜨는 것도 기능적으로 좋아지니까요. 사실 필요가 없는데 그냥 루틴하게 어 쌍꺼풀에 눈매 교정, 저는 좀 이거는 아니라고 보고, 그래서 본인이 진성 안검하수인지 가성 안검하수인지 그런 거에 대해서 전문의와 충분히 상담을 하시고 수술을 하시는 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의 짤막 성형 안검하수에 대한 얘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짤막.